안녕하세요, 재윤입니다. 자, 오늘은 마비카 뽑기를 진행할 겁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티타임은 숙녀의 필수 과목이야. 티타임 예절을 배우고.
어, 일단은 만 이천사백 개를 모았고요. 한번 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가자! 아, 아, 일단 첫 번째는, 네. 그럴 수 있, 그렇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베네시가. 아이고, 이제 육 돌인데, 아이고. 이십, 이십 차. 이십. 아이고. 아유. 아니, 뭐, 이십 차 나오면 뭐, 양아치죠. 어. 사성 두 개로. 에이. 하나, 둘, 셋. 삼십 번째. 아. 하면 안 돼. 아, 뭐야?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 뭐 세상, 세상 일이 뭐, 다, 다 지 맘대로 풀립니까? 예. <laughs> 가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, 아, 팔십까지 쳐기 싫긴 한데. 나, 예, 그런 게 있죠. 오케이. 자, 이제 오십, 오십이죠, 이제 오십. 오십. 빠르게 가겠습니다. 오십. 아이고. 아이, 참. 또 베레시면 진짜 저, 어우, 제 약장. 잠깐만. 이제 육십인데, 아, 육십. 이젠 나와야 돼, 이젠 나와야 돼. 이젠 가야 돼. 아. 아. 아, 또 베넷이야. 와. 와, 환장하겠네. 가겠습니다. 칠십. 아. 같이 가겠습니다. 반천, 반천이거든요? 과연 뜰, 뜰 것인지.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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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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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가자! 자, 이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? 어우, 어우, oh my god, oh my god. 칠십사? 오, 칠십오? 어우, 깜짝아, 씨. 어우, 칠십육? 오!
우리는 시간의 강 속에 불꽃이 남긴 발자취를 쫓아 칠흑의 땅에 피와 눈물로 터전을 세웠다.
나이스! 어우, 저, 어우, 저, 어, 어, 했, 했어, 했어.
이제 길은 계속 이어지고 여정은 새로운 장을 맞이하니 현 불의 신 마비카, 내가 너의 시야에서 어둠을 몰아내겠다.
어우. 와. 아, 그래, 반천에 뜬 게 어디예요? 네. 반천에 뜬 게 어디야? 와, 감사합니다. 진짜 호요버스 감사합니다. 설마 두 명? 예, 제 착각이었고요. 아이고. 어이구, 오토바이.